곤도!
어르신, 어디 가세요? 널 먼저 가. 어르신!
곤도! 이보게!
괴수가...
곤도, 제발 원래대로 돌아와 주게. 전쟁에 미친 장군들도 치엘 지켜주지 못한 나도 용서해준 자네로 부탁이네.
의식이 돌아온 건가?
곤도.
괴수가 울고 있어.
너무도 슬픈 목소리야.
설마 이것도 지하 관통탄의 영향인가?
곤도!
위험해요!
고마워요, 울트라맨. 고마웠네, 히라노. 자네가 내 옆에 있어주지 않았더라면 난 진짜 괴물이 되어버렸을 거야. 이제 딸 곁으로 갈 수 있어. 정말 고맙네, 히라노.
곤도, 고맙네.
사람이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한
않는
싸움은 결코 그칠 수 없어.